마깨비 또 얘기한 것처럼 그 홍천 하면 화로구이가 아주 대표적인 메뉴가 되긴 했단 말이에요. 어떤 계기로 이렇게
어, 어디선가 누군가 정확하진 않지만 왜 이렇게 하,
<laughs>
마깨비의 추측?
한 집, 두 집이 이제 거기서 뭔가 업장이 되게 융성하고 막 이러면서 아, 뭐 이렇게 그런 타운처럼 형성이 된 게
아,
음, 음,
아닌가. 뭐,
음, 소문이 자꾸
음, 음.
뭐 원조, 원조를 따지는 것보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이제는 일대가 진짜 홍천이, 홍천의 대표 음식 같은.
나니까?
여기에 이제 절정, 결정적인 그 공헌을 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전국 각지에서 올라와 가지고 홍천에서 군 생활을 했던,
아, 그러면 가능성 있다.
아,
음, 군 생활을 했던 분들이 자기네 이제 고향에 가서 거꾸로 홍천 화로구이로 음, 개점을 하고,
음, 맞아, 맞아, 맞아. 맞네.
생각나죠,
맞네, 맞네.
예, 이렇게 이제 퍼지기 시작하고, 또 그 다음에 그 추억에 강원도에 이제 올라오게 되게 되면 홍천에 또 와서 먹어보기도 하고, 지금 뭐 홍천의 브랜드, 관광자원 상품이 된 거죠.
생각나죠.
맞네요, 맞네.
아니, 군 생활할 때 화로구이 고기가 얼마나 맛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야, 진짜, 진짜, 진짜.
<laughs> 그러니까.
아, 그.
군대를 안 갔다 온 우리도 알겠어요. 그죠? 그때 그 추억이 서려 있는 맛.
아니, 왜 그래도 막 면회 갈 수도 있고, 막 그러면 같이 이렇게 가족끼리도 먹을 수 있잖아.
아, 그러네요. 그러면 정말 이렇게 입소문 퍼지기 진짜 쉬웠겠네요.
예. 그렇지. 아.
자, 그래서 그런지 정말 유명한 화로구이. 하지만 그 화로구이 못지않게 또 유명한 매.
자. 아유, 아유,
<laughs>
어,
아유, 아유,
매.
기대되네요.
아유.
제가 먹고 왔습니다.
아.
아, 저길 다시 가고 싶네요.
아.
어머, 벌써? 아.
그렇죠. 이젠 정말 가까워졌어요.
어, 여기도 굉장히
어, 매장 굉장히
네,
네, 깨끗하고
넓어요.
넓습니다.
넓으네요.
그리고 여기도 역사가 꽤 오래된
음.
음,
음식점이었습니다.
어우, 쌓인 게.
다녀가신 분들의 네, 그 필적이 남아있고요.
음.
그럼 우리 맛대장님도 표적을 좀 남기셨나요?
저는 먹는 걸로 <laughs> 존재감을 보여드렸어요. 아니, 웃음이 자꾸, 네. <laughs> 아, 좀, 아, 좀 예쁘게 차분하게 이렇게 멘트를 시작해야 되는데 웃음이 그치질 않아요. 아까 우, 보셨잖아요. 홍천인데요. 홍천에 다섯 가지 명물이 있대요. 이 쌀도 있고 인삼도 있고 찰옥수수, 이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리고 잣도 있는데 마지막 하나가
화로구이죠.
한우예요. 한우. <laughs> 그래서 당첨! 제가 오늘 한우를 먹으러 왔는데 이 집도 홍천에서 굉장히 또 유래 깊은 그런 고깃집이래요. 그래서 나 메뉴 저 어, 차림표 보고 자꾸 침이 고여서 특수 부위 파는 집이에요. <laughs> 그게 참 정말 웃음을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아, 이러면 안 되지. 아, 이러면 안 되지.
어, 사부님 화나신 거 아니죠?
아.
어, <laughs> 조금
우와,
아,
삐졌어.
보기가 너무 좋다.
와.
와, 그러니까요.
와.
와.
음, 안창살인가요?
마블링.
네.
아, 살치 보소.
어우.
녹겠네.
그, 네, 홍천 한우를 정말 요 풍.
아, 여긴 좀 도톰하게, 예, 와, 썰어주시네.
네. 사장님! 주문하고 싶습니다. 너무 예쁜 이름들이 있어요. 안창, 토시, 살치.
아, 입이 고급이시네요. 좋은 것만 찾으시는 거 보니. 예.
아, 이렇게 모듬으로 판매하시는 거잖아요. 그죠?
예, 어느 것만 일정하게 양이 작으니까 한 분한테 많이 드릴 수 없는 양이니까 이렇게 메뉴를 섞어서 하고요.
아,
나머지 뭐 저 등심이나 이런 건 양이 크니까 뭐 그것만 전량 드릴 수도 있고요.
음, 네. 그렇다면 귀한 걸로 또 먹어야죠.
예, 예.
저 모듬으로 그러면. <laughs> 아니, 정말 행복함을 감출 수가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진짜 인중을 탁 하고.
없어요.
<laughs>
와, 숯.
네, 참숯입니다. 백탄입니다.
어, 홍천산.
홍천산 참숯이에요. 예.
오.
나무가 참나무가 많으니까 예, 예.
근데 고깃집 다니면서 이렇게 숯도 예쁜 건 처음 봐요. 그렇게 불판에 고기를 올린 채로 올리시는 거예요?
예. 예, 그거는 석쇠가 열을 받으면 달라붙어요.
아, 근데 우와, 저도 알아요.
요거는 안창살이고요.
안창 토시 살치.
예, 토시 살치.
아!
왜 이래? <laughs>
예, 고기 좀 아시네요.
아니, 안창살을 먹어보러 다니던 중에 이렇게 나 안창 <laughs> 이러고는 한 덩어리가 나오는 건 처음 봤어요. 아니, 이거 보통 이렇게 잘라서 올려주시는데 사장님 왜 이렇게 덩어리로 주세요?
예. 이렇게 해야 육즙이 안 빠지면서 두잡기도 좋고 고기가 맛이 좋습니다.
아.
육즙이 안 빠지고.
아.
아, 일단 첫 번째는 이제 손님들이 직접 구우실 때 뒤집는 번거로움을 좀 덜 할 수 있다.
예.
근데 두 번째, 이게 중요한 이유네요.
예.
아, 육즙이 덜 빠져요.
예.
오. 그럼 이게 육즙이 안 빠지게 구우려면 이게 또 보통 난이도가 아닐 것 같은데 사장님이 혹시 이거 손님 상에도 직접 좀 구워주시나요?
예, 예, 예.
아, 진짜요?
예.
그럼
저, 뭐, 불편해지지 않으면은 저희가 구워드릴 수 있습니다.
한 개도 안 불편해요.
이게 참숯이라 그랬잖아요.
네.
참숯은 원적외선이 나오는 게 특징이지요. 원적외선은 안에부터 익는 거예요.
신기하네요. 우와.
예. 그러니까 겉에는 들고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참숯에서 구우면은 안에는 익은 거예요.
이미.
그게 참숯에 좋은 거죠.
이야, 세상에.
그리고 육즙이 위로 방울방울 이제 올라올 거예요.
맺힐 때.
예.
음.
그때 두 잡아가지고 반대쪽에 올라오면 잘라서 드시면은 그게 가장 맛있는 고기를 드시는 거예요. 이제 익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맞아요. 진짜 맛있는 소리.
예.
홍천 한우가 또 그렇게 유명하죠.
예, 홍천 한우 유명하죠. 맛있고요.
아니, 소도 그 맛과 품질을 좌우하는데 일교차가 그렇게 중요해요?
예. 그러면 이 고기 맛을 좌우하는 거는 지방이에요. 그 마블링이라 그러는데 그게 어떻게 골고루 고기 사이에 끼느냐.
음. 예쁘게.
예, 그게 이제 맛의 결정적인 차이인데, 그거를 하려면 기온 차이가 나야지 자기가 자기 살을 나르지 사람 맛있게 먹으라고 끼는 건 아니거든요.
어, 음, 그렇긴 하죠. 네.
예, 자기 살을 나고 저 캐는데 그게 이제 기후 조건 차이 이런 거예요.
소가. 음. 아.
요럴 때 이제 두 잡는 거예요.
뒤집는, 뒤집는 게 아니고 뒤잡는 거예요.
예,
<laughs> 그래야 맛있어요.
우와.
음, 색깔 봐요.
아, 딱 익었지요? 반대로 또 올라와요.
아, 그때까지 기다려요?
그럴 때, 그럴 때 썰어서 잡수시면은 그게 맛있는 고기다. 이거를 자꾸만 익었나 안 익었나 급하게 누르고 이러면 맛없는 고기를
맞아요. 제가 성격이 좀 급해가지고 저는 빨리 이거 빨리 이거 막 옆에서 막 불 붙이죠. 막 이렇게. <laughs> 어, 설레는 시간이 왔어요. <laughs> 어떡해.
한 점 잡숴 보실래요?
우와! 한 점만 먹겠습니까? 제가 그거 다 먹어야 되는데요. 우와.
참.
뺏기지 않을 거예요.
예, 이게 다 익은, 다 익은 거거든요.
어머! 이거 무슨 사치입니까? 살치살 위에 토시살이 <laughs> 올라가 있어요.
얘를 소금에다, 응, 간은, 예, 소금만 찍어야 고기의 본연의 맛을.
네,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그쵸, 그쵸. 소금만 살짝. 이 고기를 소금에만
아.
짝.
아, 부러워.
살짝만 해서.
아버님이 이유식 먹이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네, 저한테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 주셨어요.
너무 친절하게 가르쳐 주신다.
음.
어, 또, 또, 눈, 눈 모여?
맛이 괜찮으십니까?
와우. 음, 쫀득쫀득하고, 야, 씹는 식감도 너무 좋고요. 아, 고기 향이 진짜 기가 막히네요. 참숯을 만나가지고 훨씬 더 풍미가 더 살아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살치살.
와, 이렇게.
요렇게 육즙이 그냥 살아있잖아요.
아, 그러네요.
이게 붉은색이 있어도 안 익은 게 아니에요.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육즙이 이렇게.
숯불에 구우면 안에부터 익는다고.
네.
육즙이 그냥 살아있잖아요.
와.
예.
살치는 정말 고소하고 부드럽게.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요 육즙.
어이구, 눈 커졌다.
음!
큰 눈이 두 배가 됐어요.
소금 안 찍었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어쩜 이렇게 고기가 뭔가 밑간을 해놓은 것처럼, 와! 침이 싹 고이면서 기름이랑 같이 싹 녹으니까, 우와!
네, 육즙이 아주 풍부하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기대하는 안창살. 안창살은 횡격막, 그래가지고 그 이 근 조직이 또 이렇게 좀 쫄깃쫄깃하게 있는데 그거를 또 결 반대로 썰어주시네요.
예.
씹기 좋으라고.
예. 시, 예.
와, 역시 사장님 과학적이셔. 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난, 난 정말 어제 좋은 일을 했을 거예요.
아니, 그럴 리가. 아, 오도방정.
어, 또 가고 싶네요, 저 집.
그 정도로, 그 정도로 맛있으세요?
확실히 씹는 그 식감이, 치감이 달라요.
예.
아까 살치살은 거의 정말 그 육즙이 그냥 촥촥 콸콸콸 쏟아지면서 부드러웠다면 얘는 음, 진정한 고기구나. 씹어야 돼요. 그럴수록 더 이렇게 단맛이 같이 더 나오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안창살만 고집하시잖아요.
안창살만 와서 전량 달래는 분이 있는데 저희가 그렇게 드릴 수가 없어요. 양이 없어서.
맞아요.
그리고 섞어서 메뉴를 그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짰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음,
한우를 다른 일반 그 영업점보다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음, 한우에 대해서는 진짜
아, 예. 혼자서는 제가 잘 안다고 제일 잘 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렇지는 않고, 않을 테고요. 그냥 조금 압니다.
그러니까 애정도 있으시고 왜 또 맛있게 먹는 법 일단 그걸 알고 계시고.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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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렇게 크게 잡수셔야 맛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제가 또 <laughs> 요즘 안에 인테리어 확장해가지고 <laughs> 큰 거 잘 먹을 수 있어요. 자랑. 이 진짜 길어요. 이거 거의 손가락만한 길이에요. 와우.
먹기 힘들어서 얇게 먹는데 <laughs> 저렇게 두껍게.
맞아요.
어우, 저 육즙하고 풍미가 얼마나 좋을까.
맛있겠다.
음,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어.
말을 해봐야 미움을 살 것 같아가지고요.
음,
<laughs> 말을 아끼게
아무 말 안 해도 돼요.
향이랑 맛이랑
되더라고요.
지금 눈이 다 일로 가고 있는 거 알죠? <laughs>
저희가 얘기하면서 좀 놔뒀는데도 너무 과하게 익었다는 생각이 안 들고 아직도 촉촉하고 맛있네요.
예, 예.
역시 참숯. 와. 이제 썰어놓으신 거 제가 그냥 먹으면 되죠.
예, 예, 예.
아.
알아서 제가.
생각보다 제가 너무 잘 먹었나 봐요.
힘드시니까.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나 봐요.
와, 음! 이거 제가 마지막 먹은 건 가운데 있었던 건데 여기도 육즙이 와. 음. 홍천으로 촬영 좀 자주 와요, 이제.
그리고 이거 매실.
저 이것도 엄청 좋아해요. 매실 달죠.
예, 매, 매실 잡수세요. 이거 우리 회원이 준 거야. 광양, 광양 매실. 예.
이건 뭐 또 천연 소화제죠.
음식에 탈이 안 나고, 예, 소화.
음?
이제 웬만큼 고기로 속이 차니까 이제 사이드 음식이 눈에 보이나 봐요.
쌀 매실.
제가 너무 잘 먹으니까 사장님이 체할까 봐 걱정되셨는지 이것도 꼭 한번
어머! 이게 또 깔끔하게 됐으니까 가지고기를 한 점.
아.
드시라고 소개를 해주셨어요.
혼자 다 잡수겠는데.
이게 원래 제, 제 상이었습니다.
정령해?
네.
정량이에요.
정량은 아니고요. 맛보기. 음. 이렇게 혼자 와서 구워 먹는 사람도 있어요, 사장님?
혼자 오시면 안 드려요.
어, 진짜요? 왜요?
불 피워야지, 뭐 해야지가 이게
진짜?
요, 요, 요렇게 반찬을 보면 요게 사 인상인데 이걸 혼자 드신다고 안 드릴 수 없잖아요.
아, 네.
음.
혼자 한 삼 인분, 사 인분 먹어도 안 돼요?
그럼 되지.
그렇게 드신다면 해드리고
굉장히 합리적이세요.
그게 바로 저죠. <laughs>
굉장히 합리적이세요.
어디 갔지? 한 잔밖에 안 남았어요.
그거는 소스에 한번 해서 잡숴보시고.
음.
어.
요거는 이렇게 양파 소스에 해서.
네.
음.
나름대로의 이제 소금에 찍는 맛도 있고, 요거는 이제 소스가 겸비됐지만은 건강을 좀 위해서 양파를 예, 예.
아우. 채소도 먹어줘야죠. 네. 약간 양념이 살짝 곁들여지니까 또 부드러운 맛이 또 한층 삽니다.
예, 예.
그러면, 아이고, 다 어디 갔지?
차.
아직 배가 안 찼는데?
배가 아직 안 찼어요.
어?
그래서 또 다른 메뉴를 네, 제가
와.
어, 불고기.
무한 리필이요?
네. 그러니까 저기 들어가는 고기와 채소를 네, 원하시는 만큼
음, 고기가 엄청 좋으네요, 저것도.
저렇게 좋은 고기를 무한 리필을 한다고요?
와, 와.
특수 부위만 사실 구이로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남는 다른 부위들의 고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걸 좀 푸짐하게
아,
어머.
드시면서 좀 접근성이 좋아지게 하려고 메뉴를 선보이셨어요. 근데 저, 저 불고기 진짜 별미예요.
좀 맛있겠다.
음?
음.
이제까지 알던 불고기랑은 좀 다르네요. 양념에 재워져 있는 고기도 아니고요.
이, 이거는 저 중등육이지만 투 플러스입니다.
오, 이야.
예, 예, 투 플러스고 양념에다 재워서 넣어드리질 않고 손님이 직접 보는, 보게 이렇게 생고기로 내고 있습니다.
음. 지금 색깔이 전혀 뭐 간장 색깔이나 이렇게 진하게 올라오는 게 없다 보니까 어, 맛이 어떨까 너무 궁금해요. 약간 건강하게 삼삼할 것 같은 느낌?
조금, 조금만 참으세요. 맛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을 수... 사장님이 벌써 저를 파악하셨네요. 맞아요. 제가 먹는 거 앞에 기다리는 게 너무 어려워요. 어우.
국물 맛이 굉장히 삼삼할 것 같은데.
진짜 담백한 국물이에요.
그렇죠. 식사 메뉴로 또 불고기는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뭐 외국인들도 그렇고요.
그거 진짜.
빠질 수 없는 메뉴잖아요. 빠질 수 없어요. 고기랑 고기랑 <laughs> 고기랑 고기랑 버섯이랑 이렇게 해서 음,
이건 이거 나름대로의 맛이 있지요.
음, 음, 아, 막 달고 간이 세고 그렇지 않아요.
예.
굉장히 담백하고 심심하고 버섯 향은 또 버섯 향대로 살아있는.
네.
손님들이 달지 않아서 좋다고 그럽니다.
음.
음, 천천히 말씀 나누시면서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 사장님이 저한테 이제 해주실 수 있는 건 다 해주신 거죠?
예.
와, 알겠습니다.
예, 예, 예.
그럼 이제 따끈하게 저는 이제 마무리로 잘 먹을게요.
예. 네.
얘도 고기가 진짜 부드러워요. 진짜 부드러워. 와.
엄청 얇게 직접 그 두께를 정해서 써신대요. 그래서 고기가 정말 부드럽고 담백해요.
아, 맛있겠다.
어, 양 대비 가격도 좋다.
네. 저 국물에 밥 한 숟가락 말아 먹으면 얼마나 뜨끈하고 좋은데요.
아니, 고기 먹은 적 없죠?
어, 저거 불고기 먹으러 갔잖아요, 제가.
네, 그죠? 네.
<laughs>
아까 건 반찬이야?
아까 제가 뭘, 아, 반찬. 에피타이저. <laughs> 네, 네, 홍천 한우였습니다. <laughs>
와, 저기 영상에 보니까 정말 사장님이 그 홍천 한우에 대한 자부심이 엄청 나시더라고요.
자부심도 있으신데 무엇보다 애정이 넘치세요. 그러니까 한우에 대한 애정과 그리고 그 지식이 정말 해박하신데요.
음.
일단 한우를 직접 키우기도 하셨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 한우의 어떤 품질을 위해서 이제 전국에 있는 한우 그 키우는 사업자들께서 모여서 하는 그 협회도 운영을 하시기도 했고, 그래서 그런지 진짜 철학이 남다르세요.
아.
그러게요. 말씀하시는데도 이렇게 진심이 딱 느껴졌어요.
그래서 고기를 항상 좋은 걸 가지고 대접하는 게 그 사장님의 낙인 거예요, 즐거움.
음.
그러다 보니까 특수 부위를 하시는데 특수 부위는 사실 가격적인 단가도 있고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그 나머지 고기들을 가지고 좀 더 접근성을 좋게 하기 위한 불고기라든지 곰탕 또 메뉴에 있어요.
음. 음.
곰탕을 사모님이 그렇게 주시겠다고 하는데 보신 것처럼 제가 고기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배가 너무 부른 나머지 <laughs> 안 먹어봐도 네, 맛있는 걸 알겠습니다 하고는 이제 네, 사양하고 나왔죠. 한우가 우리나라의 소이기는 한데 워낙에 그 어떤 인지도로 따졌을 때는 횡성, 네, 요런 이 어떤 지역을 넘어서는 게 좀 문이 턱이 높나 봐요.
높죠. 지금 대장님 드시고 오셨던 저런 정도의 품질을, 좋은 품질의 한우 고기를 만들려고 그러게 되면 사실 개인 농가가 단독으로 진행하기는 그 과정을 이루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보통 이제 지자체하고 이제 협업으로 해서 한우 농가하고 콜라보를 통해서 이제 한우의 품질 지속적인 이제 유지 관리도 돼야 되고, 그다음에 또 최종으로 생산을 해야 되니까
음, 그렇죠.
음.
한우 브랜드 잘 만들게 되면 뭐 이게 역시도 관광 자원이죠.
아, 그렇죠.
그죠? 굉장한 관광 자원이죠.
그렇죠. 맞아요. 사료까지도 굉장히 철저하게 여기는 네, 만들어서 홍천 한우만 먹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러다 보니 이제 어- 어느 정도의 등급이 일정하게 유지가 되고 그 가운데서 아름다운 단어 특수 부위를 이제 <laughs> 네,
음.
아, 특수, 특수부위.
선별을 하게 되는 거예요.
먹을 때 이런 얘기가 있어요. 씹는 게 아니라 혀에다 올려놓고 녹여 먹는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아, 아, 옳지 않아, 옳지 않아.
아, 그래서 왜 살살 녹는다 그러잖아요.
야,
그 정도로 극강의 소고기 부위 중에서도 극강의 맛을 이제 전달해 주는 게 특수 부위인데, 특수 부위는 종류가 뭐 많게는 한 사십 가지 정도
와,
이야,
이렇게 발로
진짜 많다.
대단해요, 대단해.
찾아낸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맛은 좋은데 좀 부담스러운 게 있잖아요.
가격.
가격이죠.
<laughs> 가격.
아, 가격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두껍게 못 먹고 누구처럼 얇게 먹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이제 비쌀 수밖에 없는 게 극강의 맛을 있음에도 불구하고 소 한 마리에서 나오는 양이
<laughs> 전 두껍게 먹었지요. 맞아요.
음.
너무 적다 보니까 수요 대비 뭐 이거는 당연히 어, 비쌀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또 하나 보셨잖아요, 불고기.
아, 불고기, 불고기.
아.
불고기 이러면 우린 다 일단 양념을 먼저 생각하잖아요. 간장 양념 이런 단, 단짠 단짠의 그런 맛을 생각할 텐데 딱 보면서 아, 저거는 진짜 고기를 잘 먹으라고 세팅해 놓으신 게 아닌가.
그래서 정말 국물만 계속 퍼먹어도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불고기였고요. 근데 저는 신기한 건 불고기잖아요. 그럼 얘야말로 불, 불에다 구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불고기는 두 가지로 나누잖아요.
<laughs> 그래요?
석쇠 위에다 굽는 석쇠 불고기냐 육수 불고기냐. 그래서 이렇게 국물이 자작하게 있는 게 보통 육수 불고기라고 생각하면 되고, 우리 왜 언양 불고기가 언양 가서 언양 불고기 먹으면 육수가 없잖아요.
아, 오, 맞아요.
그래서 뭐 가령 여기서 언양식 불고기 아니면 서울식 불고기. 우리 육수 자작하게 있는 걸 서울식 불고기로 많이 알고들 계시죠.
아하.
이게 대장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엄연히 따지게 되면 우리나라 음식 이름이 조합이 앞에는
조리 방법.
아, 뒤가 조리 방법.
아니, 뒤가 조리 방법? <laughs>
어, 앞에가 이제 식재료를 얘기하는 거예요.
식자가, 예.
식자재를. 그러면 저거는 물에다가 지금 조리를 했단 말이죠.
그럼 물고기네요?
그럼 물고기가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진짜 맛없을 것 같아.
그러니까 어감이 이렇게 맛있는 불고기인데
<laughs> 어, 아.
음.
물고기.
엄연히 따지게 되면 저거는 물고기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고기, 불고기라고 하는 이유는 그냥 통상적으로 고려 때부터 불고기란 말을 처음 쓰기 시작했을 때부터 그렇게 양념한 소고기를 가지고 조리법만 바뀌었지만 불에서 물로.
아.
그러니까 뒤에 식재료는 그냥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물에다가 조리를 해도 불고기라고 통상적으로 부르는 이름이 그렇게 이제 우리가 알게 된 거죠.
어허. 홍천에 오시면 네, 지난주부터 보셨던 네, 모내기 밥상, 그리고 막국수와 그 도토리묵, 그리고 한우와 화로구이까지, 네, 그리고 또 그 밖에 제가 소개해드렸잖아요.
화로구이.
오 대 명품이 있기 때문에 마음껏 누리실 수 있습니다. 강원도로 미식 여행을 떠나실 계획이라면 홍천도 꼭 빼놓지 말아주세요. 막개비?
네, 저희가 함께한 이 모든 고기 아니죠. 이, 이 모든 방송을 이 모든 방송을 네, 무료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음식!
엠비씨 강원영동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또 다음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laughs> 맛있는 작품을 담아오겠습니다. 인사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우와, 이 비주얼을 보고 어떻게 안 놀랄 수가 있어요. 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일단 눈으로도 먹고 입으로도 먹고 단맛이 좀 깊은 감이 있어요. 자극적이지 않은 단맛.
음. 기름, 들기름 향은 잘 안 느껴지고 명란향이 아주 강하게 느껴져요. 음, 아, 명란향. 오, 어머, 고맙습니다. 아니, 일단 진짜 음, 첫 끼죠? <laughs>